나는 수술대 위에서 눈을 떴다. 마취가 풀리는 그 순간 의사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다. 환자분, 수술비가 부족합니다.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어요. 그 직후 내 핸드폰 알림이 울렸다. 언니의 결혼식 사진, 화려한 드레스, 웃는 가족들, 그리고 캡션 내 덕분에 꿈같은 결혼식이었어. 돈은 내 목숨이었다. 가족은 그걸 팔아넘겼다. 나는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노려보았다. 통증이 온몸을 파고들었지만 그보다 더 아픈 건 배신의 칼날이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내 인생은 언제부터 무너지기 시작한 걸까? 서울의 겨울은 항상 잔인했다. 특히 강남의 그 고급 병원 로비에서 기다리는 내게는 더 그랬다. 나는 지은, 28살. 평범한 회사원으로 매일 새벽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며 꿈을 키워가는 여자였다. 그런데 이제 나는 암 환자. 위암 3기. 의사는 말했다. 수술만 받으면 70% 생존 가능성입니다. 하지만 비용이 5천만 원 정도요. 5천만 원, 그 돈을 모으기 위해 나는 5년을 살았다. 야근, 부업, 주말 알바. 엄마한테는 결혼 자금지라고 거짓말했다. 가족은 가난했다. 아빠는 택시기사, 엄마는 청소부, 언니 지은 지름이 같아서 항상 헷갈렸다. 나중에 알았지만 은 백화점 판매원. 우리는 작은 원룸에서 살았고 매일 저녁 국밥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웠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 돈으로 살겠어. 언니도, 부모님도, 나도. 언니의 결혼 소식이 왔을 때 나는 기뻤다. 언니는 30살, 평범한 남자친구와의 결혼. 지은아, 축의금 좀 도와줄래? 결혼식 비용이 너무 들어 엄마의 전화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물론요. 제 통장에서 바로 보내요. 3천만 원, 내 절반의 목숨. 나머지는 제가 더 모을게요. 수술은 다음 달로 미뤄요. 그날부터 가족의 태도가 변했다. 엄마는 매일 전화로 언니 결혼식 이야기를 했다. 화이트 웨딩드레스 사기로 했어. 내 덕분에 아빠는 고맙다, 딸 지라고만 했다. 언니는 사진을 보냈다. 시댁과 함께 고급 호텔 웨딩홀을 보는 모습. 나는 웃으며 답했다. 행복하세요.
수술 당일 병원에 도착하자 의사가 기다리고 있었다. 환자분, 통장 확인했어요. 2천만 원만 입금됐네요. 나머지 3천만 원은요? 나는 당황했다. 제가 보냈는데? 가족이 대신 입금할 거예요. 의사는 한숨을 쉬었다. 기다려보죠. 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기다림은 지옥이었다. 통증이 점점 심해졌고 나는 복도에서 구토를 했다. 간호사가 물을 가져다주며 물었다. 가족분들은요? 곧 올 거예요. 거짓말. 핸드폰을 확인하니 언니의 SNS. 오늘 제 인생 최고의 날. 결혼식 감사합니다 사진 속 가족 모두 웃고 있었다. 웨딩 케이크, 플라워 디스플레이, 셔틀버스. 비용. 적어도 4천만 원은 나갔을 터. 나는 떨리는 손으로 엄마에게 전화했다. 엄마, 돈은? 수술비 목소리가 끊겼다. 지은아, 미안해. 언니 결혼식이 너무 비싸서. 시댁 기대가 커서 나는 소리쳤다. 엄마. 그건 제 목숨이에요. 전화가 끊겼다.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의사는 수술을 중단했다. 집으로 가세요. 통증 완화제만 처방할게요. 나는 병실로 돌아가지 않았다. 로비 소파에 앉아 밤을 지새웠다. 눈물이 흘렀다. 왜 나일까? 왜 항상 나일까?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 언니가 학교에서 사고 쳤을 때 내가 대신 벌 받았다. 아빠의 빚 때문에 내가 아르바이트로 갚았다. 나는 가족의 희생양이었다. 다음 날 나는 퇴원했다. 아니, 쫓겨난 거다. 돈이 없으니까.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나는 결심했다. 이 배신을 그냥 넘기지 않겠다. 복수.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한국 드라마처럼 화려한 복수극. 하지만 내 삶은 드라마가 아니었다. 현실은 더 잔인했다. 집에 도착하자 텅 빈 집 가족은 모두 언니 집으로 갔을 터 나는 내 방 안이 이제 내 무덤 같은 곳에 앉아 통장을 확인했다. 2천만 원 남은 돈이 나는 친구에게 전화했다. 수진아, 도와줄래? 빌려줄 돈 있어? 수진은 내 유일한 친구, 회사 동료. 무슨 일인데? 당연히. 얼마? 2천만 갚을게.
수술은 재개됐다. 이번엔 작은 병원, 저렴한 곳. 의사는 말했다. 위험하지만 해보죠. 수술 중 나는 꿈을 꿨다. 어렸을 때 언니와 함께 놀던 공원. 언니가 내 장난감을 빼앗고 엄마가 지은이가 먼저야 라고 했다. 깨어났을 때 나는 살아 있었다. 하지만 상처는 더 깊어졌다. 퇴원 후 나는 직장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병가 신청. 대신 조사를 시작했다. 언니 결혼식 비용 내역을 파헤쳤다. SNS, 지인들, 심지어 웨딩 플래너에게 연락. 알고 보니 5천만 원 전부가 들어갔다. 드레스 1천, 홀 2천, 여행 1천 그리고 숨겨진 비용. 언니의 사고. 임신. 시댁이 알면 결혼 취소될 뻔한 그 비밀을 덮기 위한 돈. 나는 충격받았다. 언니는 바람피운 남편 후보와의 불륜으로 임신했다. 아빠가 시댁에 딸이 착해라고 거짓말하며 돈으로 입막음. 내 돈이 그걸 샀다. 배신의 깊이가 더 깊어졌다. 나는 노트북을 열었다. 복수 계획. 첫 번째, 비밀 폭로. 복수는 차가운 계획에서 시작됐다. 나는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노트북을 두드렸다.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버티며 언니의 삶을 파헤쳤다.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심지어 해킹 앱까지 줄리. 그딴 건 배신당한 후에나 생각할 일이다. 언니 지은, 이제 유부녀. 남편은 중소기업 사장, 이름 민준. 착한 남자처럼 보였지만 결혼 전부터 언니의 실수를 알았다. 돈으로 산 침묵. 첫 타겟, 민준. 나는 익명 이메일로 사진을 보냈다. 언니의 병원 기록, 임신 테스트 사진, 웨딩 플래너에게서 구함. 당신 아내의 비밀입니다. 결혼 전에 이미 첨부 파일의 모든 증거. 보낸 후 나는 떨었다. 이게 옳을까? 언니의 삶을 부술 텐데. 하지만 내 목숨을 부순 게 누구? 가족. 며칠 후 반응이 왔다. 민준의 전화. 번호는 언니 SNS에서 알아냈다. 여보세요? 당신 누구야? 그 이메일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진실을 알려드린 사람입니다. 이혼하세요. 아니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돼요. 그는 울었다. 왜 우리한테 이런 짓을 왜? 내 수술비를 결혼식에 썼으니까?
그는 놀랐다. 수술비. 무슨? 나는 설명했다. 모든 걸 가족의 배신, 내 암, 돈의 행방. 전화 너머 침묵. 미안해요. 하지만 아이는요. 우리 아이 트위스트. 아이는 그의 것이었다. 언니의 불륜은 다른 남자, 직장 상사, 민주는 모르고 있었다. 나는 웃었다. 그럼 더 빨리 이혼하세요. DNA 테스트 해보시던가. 민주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뉴스에 안 나올 만큼 조용히, 하지만 가족은 패닉. 엄마의 전화가 왔다. 지은아, 무슨 일이야? 언니 남편이 갑자기. 나는 받지 않았다. 대신 메시지, 알아요. 모든 걸. 그날 밤 아빠가 집에 왔다. 얼굴이 창백했다. 딸, 잘못했어. 용서해줘. 그는 무릎 꿇었다. 돈은 돌려줄게. 빌려서라도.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가족의 비밀. 어렸을 때 아빠의 사고. 회사 돈 횡령. 1억 원 잡히면 감옥. 그걸 내가 대신했다. 고등학교 때 나는 도둑질 누명을 썼다. 학교에서 돈이 사라졌고 증거는 나에게. 아빠가 조작했다. 내가 젊으니까 기록만 남고 끝날 거야. 나는 순종했다. 가족을 위해. 그 비밀을 폭로할 차례. 나는 기자에게 익명 제보. 택시 기사 A씨, 과거 횡령 의혹 기사가 실렸다. 작은 신문, 하지만 아빠 회사에 퍼졌다. 퇴직 위기. 엄마는 울며 전화. 내 아빠가 왜? 우리가 왜? 왜? 나한테 한 대로요. 언니는 직접 왔다. 화장 지운 얼굴, 눈물 범벅. 동생아, 미안해. 그때 임신 소식 듣고 패닉이었어. 부모님도 나 때문에. 그녀는 껴안으려 했지만 나는 밀쳤다. 너 때문에. 내 암은? 내 미래는? 우리는 소리쳤다. 너 항상 피해자 코스프레. 나도 고통받았어. 고통. 내 결혼식은 내 피로 물든 파티였어. 그날 나는 첫 번째 승리를 느꼈다. 하지만 속은 텅 비었다. 복수는 달콤하지 않았다. 오히려 공허. 밤에 나는 병원 사진을 봤다. 내 흉터. 이게 끝이 아니야. 더 가야 해.
다음 계획, 엄마. 그녀는 청소부로 일하며 가족을 지켰다. 하지만 그녀의 비밀. 도박. 온라인 카지노. 아빠 빚의 일부는 그 때문. 나는 그녀의 계좌를 추적했다. 은행 앱 해킹, 불법이지만 수백만 원, 잃은 돈. 나는 그녀 직장에 제보. 직원 B씨, 도박 중독. 그녀는 해고됐다. 가족은 무너지기 시작했다. 언니 이혼, 아빠 실직, 엄마 무직. 그들은 나에게 매달렸다. 도와줘. 제발 오. 하지만 나는 기다렸다. 병원 밖에서 그들의 애원을. 서울의 여름은 습하고 더웠다. 내 복수는 그 더위만큼 끈적거렸다. 나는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했다. 작은 원룸, 하지만 내 것. 직장은 그만뒀다. 대신 프리랜서. 번역 일거리로 버티며 밤마다 계획을 세웠다. 가족의 삶을 하나씩 해체하는 치밀한 설계도. 언니의 차례였다. 이혼 후 그녀는 시골로 내려갔다. 하지만 그곳에도 비밀이 있었다. 그녀의 직장 상사 불륜 상대. 그는 유부남, 상위 계층. 나는 그를 찾아냈다. 링크드인, 그의 프로필. 박 대표님, 만나요. 카페에서 만난 그는 웃었다. 누구세요? 예쁜데. 나는 녹음기를 켰다. 언니 지은 씨, 기억하세요? 당신 아이 엄마. 그의 얼굴이 굳었다. 그건 실수였어. 실수. 내 돈으로 산 결혼. 나는 증거를 보여줬다. 채팅 로그, 호텔 영수증. 당신 부인께 보내줄까요? 아니면 회사에. 그는 돈을 제안했다. 1천만, 그만해. 나는 받지 않았다. 대신 연니한테 가세요. 그녀 인생 망친 대가로. 그 후 언니는 다시 연락. 동생아, 그 사람이 나 버렸어. 아이도. 그녀는 임신 중 절단했다. 아니, 유산. 스트레스 때문. 나는 동정하지 않았다. 내 선택이었어. 하지만 속으로는 흔들렸다. 이 복수가 아이까지? 한국 사회에서 미혼모는 지옥. 언니의 미래가 사라졌다. 아빠의 비밀을 더 파헤쳤다.
횡령은 끝이 아니었다. 그는 택시 회사에서 사고를 숨겼다. 10년 전 음주운전. 피해자 가족에게 돈으로 합의. 그 돈. 내 대학 등록금으로 돌렸었다. 나는 피해자 가족을 찾았다. 온라인 커뮤니티, 옛기사. 김씨 가족, 기억하세요. 그들은 울었다. 우리 딸이 죽었어요. 돈으로 무마됐지만 나는 그들을 변호사에게 연결했다. 소송 재개. 아빠는 법정에 섰다. TV 뉴스에 나왔다. 전 택시기사, 과거 사고 은폐, 가족은 나를 원수로 봤다. 엄마의 메시지, 넌 악마야. 우리 다 죽일 거야? 악마. 나는 거울을 봤다. 창백한 얼굴, 흉터. 암은 재발 위기. 의사 말, 스트레스 피하세요. 하지만 복수는 내 약이었다. 나는 계속했다. 엄마의 도박. 그녀는 재활원에 들어갔다. 비용. 내가 냈다. 아니, 그녀 명의로 대출. 엄마, 갚으세요. 가족답게. 이제 가족은 산산조각. 언니는 홀로 아이를 키우려 애쓰지만 직장도 잃음. 아빠는 감옥행 위기. 엄마는 빚더미. 그들은 모였다. 내 아파트 앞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문 열어. 이야기하자. 나는 열었다. 그들은 무릎 꿇었다. 용서해. 우리가 잘못했어. 눈물, 후회. 하지만 나는 서 있었다. 왜 나일까? 항상 나, 아빠가 말했다. 내가 강하니까? 우리 희망이었어, 희망. 웃기지 마. 그날 나는 첫 번째 휴전을 선언했다. 돈 돌려주면. 그리고 진실 말에 그들은 고백했다. 내 출생 비밀. 넌 아빠의 외동딸이 아니야. 비밀은 독이었다. 가족의 고백 후 내 세계가 뒤집혔다. 아빠의 외도. 30년 전 엄마와의 결혼 직전. 다른 여자, 동료. 그 여자가 나를 낳았다. 하지만 버렸다. 아빠가 데려와 키웠다. 엄마가 용서했어. 내가 우리 가족 하지만 왜 숨겼나? 내가 물으면 상처 줄까 봐. 상처. 내 인생 전체가 상처였다. 나는 그 여자를 찾았다. DNA 테스트, 아빠의 옛 연락처. 그녀는 살아 있었다. 부산의 작은 마을, 홀로 사는 여자. 김지은 씨, 전화에 그녀 목소리가 떨렸다. 누구세요?
나는 만났다. 카페에서. 그녀는 50대 후반, 주름진 얼굴. 너 내 딸, 눈물이 흘렀다. 그녀의 이야기, 아빠가 바람피워 임신, 버림받음. 돈도 없고 혼자 키울 수 없어. 미안해, 왜 이제? 아빠가 말했어. 내가 아프대. 그녀는 도왔다. 돈을 주려 했지만 나는 거절. 대신 진실. 가족이 날 버렸어요. 수술비로 그녀는 충격. 그 사람 여전하네. 우리는 대화했다. 밤새. 처음으로 혈연의 온기. 하지만 복수는 멈추지 않았다. 다음 타겟, 가족 전체. 나는 파티를 열었다. 화해의 자리에 강남 레스토랑, 내가 돈 냈다. 그들은 왔다. 긴장된 얼굴. 언니는 마른 몸, 아빠 수갑 찰 준비, 엄마 떨림. 나는 토스트. 오늘 모든 걸 끝내자. 식사가 끝나갈 무렵 나는 영상을 틀었다. 가족의 비밀 모음. 아빠 횡령, 엄마 도박, 언니 불륜. 게스트. 피해자들. 아빠 사고 피해자 가족, 언니 상사 부인, 엄마 채권자. 그들은 울고 소리쳤다. 왜 우리한테? 가족은 얼어붙었다. 카오스. 언니가 나를 때리려 했지만 나는 잡았다. 이게 내 결혼식 맛이야. 아빠가 빌었다. 그만해. 내가 원하는 대로 할게. 나는 웃었다. 원하는 거? 내 삶 돌려줘. 하지만 그 순간 결정. 가자. 가장 논쟁적인 것. 나는 민준에게 전화. 오늘 와요. 마지막 기회. 민준이 왔다. 이혼 후 그는 무너졌다. 나는 그에게 말했다. 언니 용서할래요? 아니면 나랑? 충격. 그는 나를 봤다. 당신 왜? 복수. 그리고 솔직히 당신 매력 있어. 우리는 키스했다. 테이블 앞에서. 가족의 비명. 지은아, 미쳤어. 그건 복수의 절정. 성적 복수, 한국 사회에서 금기. 언니의 남편, 내 품. 그날 밤, 우리는 호텔. 그는 말했다. 이게 복수야? 나도 아파. 나는 대답 안 함. 하지만 속으로는 갈등. 이게 나인가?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다음 날 언니의 자살 시도. 알았다. 병원으로 달려갔다. 언니 그녀는 깨어났다. 넌 악마야. 왜 날 파괴해? 나는 울었다. 처음으로. 나도 파괴당했어. 복수는 절반. 이제 선택의 시간. 갈등은 나를 갉아먹었다. 언니의 병실에서 나는 앉아 있었다. 사주사, 창백한 얼굴. 그녀의 눈은 증오로 물들었다. 내가 만족해? 우리 다 죽었어. 나는 고개 저었다. 아니. 아직 살았 하지만 내 마음은 찢어졌다. 복수는 승리인가? 아니면 또 다른 감옥. 엄마와 아빠는 기다리고 있었다. 병원 복도. 지은아, 그만하자. 내가 이겼어. 아빠의 손이 떨렸다. 그는 이제 구속됐다. 횡령 혐의. 감옥 2년. 엄마는 빚으로 집을 잃음. 언니는 홀어머니. 나. 암 재발 조짐. 통증이 다시 왔다. 나는 결정했다. 마지막 복수. 아니, 화해. 모르겠어. 나는 가족 모임을 소집. 내 새 아파트. 오늘 끝내자. 그들은 왔다. 지친 얼굴. 나는 말했다. 비밀 하나 더. 이내 출생 고백. 생모 이야기. 그들은 충격. 그럴 리가, 내가 우리 딸이야. 그래. 그럼 왜 날 희생양으로? 아빠가 울었다. 미안해. 내가 약해서. 엄마가 말했다. 우린 사랑했어. 하지만 두려웠어. 두려움. 그게 변명인가? 그 순간 문 두드림. 생모. 내가 불렀다. 이분이 내 진짜 엄마. 가족 얼어붙음. 생모가 말했다. 나도 후회했어. 하지만 이제 지은이를 돌보고 싶어. 돈, 집, 지원. 가족은 분노. 늦었어. 당신 때문에. 소란. 언니가 소리쳤다. 동생은 우리 거야. 당신이 버린 애. 생모는 눈물. 내 잘못. 하지만 이제 나는 중재. 모두 내 가족. 하지만 속으로는 트위스트 준비. 생모의 비밀. 그녀도 아빠와 연결. 아니, 더 깊이. DNA 결과 아빠가 내 친아빠가 아니다. 생모의 남편, 다른 사람. 나는 불륜의 딸. 아이러니.
나는 폭로 안 했다. 대신 선택. 돈 돌려줄게. 하지만 조건. 각자 새 삶, 아빠 감옥 가되, 변호 도움. 엄마 재활. 언니 상담. 그리고 민준. 헤어짐. 그건 실수였어. 가족은 고마워했다. 고마워, 지은아. 하지만 나는 알았다. 용서. 아니, 거래. 밖으로 나가자. 비가 왔다. 병원 앞 그들은 따라왔다. 도와줘. 이제 내 차례야. 무릎 꿇음. 애원. 비는 서울을 적셨다. 병원 앞 도시 불빛이 물웅덩이에 비쳤다. 가족이 무릎 꿇고 있었다. 아빠의 백발, 엄마의 주름, 언니의 마른 어깨. 지은아, 제발. 우리 다 망했어. 내 도움 없이 못 살아. 목소리가 비에 섞여 떨렸다. 나는 서 있었다. 하얀 가운 퇴원 후 입은 옷 통증이 다시 왔다. 제발. 의사 말, 이번엔 늦었어요. 6개월, 내 목숨, 다시 위태. 하지만 이번엔 혼자. 생모는 기다리고 있지만 그녀도 멀다. 왜 나한테? 나는 물었다. 아빠가 대답. 내가 강하니까? 우리 빛, 빛. 어둠 속에서. 나는 웃었다. 빛이면 왜 꺼버렸어? 최종 트위스트. 나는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냈다. 내 유언. 이게 끝이야. 용서할게. 하지만 돈, 내 남은 통장. 1억 생모가 준 돈 이걸로 새로 시작해. 나 없이. 언니가 울부짖었다. 동생아, 가지 마. 우리가 잘못했어. 나는 안았다. 마지막. 언니, 행복해. 아이 키워. 하지만 속으로는 이 용서, 진짜인가? 아니면 최후의 복수. 그들은 새 삶을 살지만 평생 죄책감에 시달릴 테니까. 나는 돌아섰다. 비 속으로. 택시를 불렀다. 생모 집으로. 엄마, 가요. 그녀가 기다렸다. 포옹. 내 딸. 결말은? 나는 죽었다. 6개월 후, 조용히. 장례식에 가족 왔다. 울음. 후회. 하지만 그들은 살았다. 언니는 아이와, 아빠는 출소 후 새 직장, 엄마는 깨끗함. 나. 영웅. 악마. 독자 여러분, 당신이 판단해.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논쟁은 남았다. 내가 옳았나? 가족이. 아니면 모두 잘못. 서울의 비는 계속 내렸다. 삶처럼 씻기지 않는 비밀을 안고.